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주말이네요. 자, 오늘 최면코치 미라클리딩 크리스탈이 책 추천하는 오늘의 책 바로 돈복 부르는 EFT입니다. MBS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EFT, 바로 감정자유기법이라는 이 기법의 지존 최인원 교수님, 아니지, 최인원 작가님, 최인원 원장님에 의해서 만든 이 책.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책, 요새 이 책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 이 책에서 오늘 제가 재밌는 단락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돈이 들어오면 좋겠는데 돈을 받는 게 어렵대요. 저 돈 주세요 했는데 돈을 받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어떡하죠? 자동차도 그런 비유가 있더라고요. 엑셀을 밟아서 나가야 되는데 계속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거예요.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그럼 차가 안 나가겠죠? 그래서 우리는 엑셀을 무조건 밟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받는 게 쉬워 라고 해야 되는데 내 무의식 저 속에서는 받는 게 어려워. 받을 수가 없어. 왜 그럴까요? 자, 공짜라면 양잿물도 마신다. 이런 속담이 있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받는 것을 좋아할 것 같지만 실제로 상담해보니 아닌 경우가 많았습니다. 받는 것이 너무 어렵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받는 게 뭐가 어려워? 하겠지만요. 다들 못 받아서 안달이지. 그렇다면 다음 사례가 있습니다. 어느 날 70대 여자분이 심각한 우울증으로 찾아오셨는데요. 그분 말에 따르면 영감님이 평생 사업을 잘해서 재산이 제법 있어서 어떤 모든 재산을 친지들과 친척들에게 아낌없이 아낌없이 베풀었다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 보면 내 가족한텐 잘 못하죠. 사실 저희 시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 너무 서운하고 너무 외로워서 우울증이 생길 것 같았습니다. 그 많은 돈을 모두 남한테만 썼지 우리 가족한테는 안 썼어요. 조카들 학비도 다 대주었고 학용품도 최고로 챙겨주며 정작 우리 애들한테는 시장에서 싼 거 사서 먹이고 입혔어요. 너무 서운했겠어요. 정말 죽이고 싶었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애들이 그게 얼마나 서운했던지 엄마, 우리도 똑같은 거 사줘! 이렇게 말하기도 했지요. 그런데 우리 애들한테는 안 사줬어요.
너무 미워요. 너무 미워요. 그렇게 베풀었는데 근데 그렇게 받은 친척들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는 친척들이 없습니다. 참 서운해요. 이런 말 듣고 내가 물었어요. 아무리 베푸는 게 좋아도 내 자식도 좀 챙겨야죠. 그게 참 안 돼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에게 손해보더라도 늘 베풀고 살아라 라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다 보니 평생 그렇게 살았어요. 아이고, 부모님의 말이 그랬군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베풀기만 하고 받을 줄 모르는 사람을 일컬어서 테레사 수녀 증후군 환자라고 부릅니다. 신앙심이 깊거나 도덕 관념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잘 보인대요. 테레사 수녀 증후군 말고도 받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자존심이 센 사람은 대체로 받는 것 자체를 부담으로 느껴요. 받으면 답례해야 될 것 같고 받으면 의존해야 될 것 같아 받는 것을 싫어한대요. 사실 최인원 작가님도 여기에 속한다 합니다. 받는 것은 장학금밖에 없었다 해요. 대학 다닐 때 친구들과 어울려 돈 쓸 일이 제법 있죠. 쓸 돈은 부족한데 얻어먹는 것도 싫으니 술도 안 마시고 친구도 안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니까 너무 재미가 없죠. 정직하게 내가 번 돈 아니면 돈이 들어올 데가 없는 것이에요. 남들은 유산도 받고 처가 도움도 받고 뜻밖의 행운도 생긴다는데 오로지 자기 몸으로 고생해서 번 돈 아니면 쓸 수가 없던 거죠. 정직한 것은 좋지만 너무 우직해서 집안에 굴러 들어온 그런 박을 찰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난 공짜도 좋아하고 공짜도 잘생겨. 이렇게 신념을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서 EFT 나의 손날점을 두드리세요. 여기 손날점 여기죠. 여기를 두드리세요. 두드리면서 나는 공짜도 좋아하고 공짜도 잘생겨. 이렇게 확언해보세요. 받으면 의존하게 될까봐 받기 싫다라는 내 무의식에 깔려있고요. 받으면 폐 끼치게 될까봐 받기 싫어. 평생 주고만 살아서 받는 게 불편해. 누구에게 받으면 내가 낮아지는 것 같아 자존심 상해. 이게 무의식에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손날점을 두드리면서 다음 수용 확언을 읊어보세요. 자, 정수리를 두드려 보세요. 나는 받으면 의존하게 되고 폐 끼치게 될까봐 준다고 해도 못 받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일게. 이러면서 두드리세요. 손날점도 두드리고 손등도 이렇게 두드려 보세요. 이렇게.
나는 평생 주고만 살아 받는 게 어색하고 받으면 내가 낮아지는 것 같아 자존심 상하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일게. 이렇게 하고 정수리 두들기고 눈 옆에 그리고 여기 입 위에, 입술 위에 고기도 두드리고 가슴도 두드리고 제가 저번에 두드리는데 알려드렸잖아요. 두드려주세요. 두드리면서 확언을 하면 됩니다. 두드리면서 말을 하시면 됩니다. 손등도 이렇게 두드리시고 손날도 이렇게 두드리시고 나는 공짜 좋아하고 공짜가 정말 잘 생겨. 나는 공짜 돈이 많이 들어와. 나는 풍요로워. 난 행복해. 난 기회도 많아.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서 확언하면서 두드리세요. 그러면 오늘도 공짜 돈이 들어오기를 기원하면서 확언을 하겠습니다. 나는 공짜를 좋아하고 공짜도 잘 생긴다. 나는 공짜도 좋아하고 공짜가 잘 생긴다. 나는 평생 주고만 살아서 받는 게 어색했지만 이런 나를 깊이 깊이 진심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인다. 그러면서 두드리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께 돈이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행복하시길 기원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